십자말 종합 퀴즈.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1443년에 세종이 창제한 우리나라 글자를 이르는 말을 이릅니다. 공훈을 세움을 의미합니다. 이 병사는 전투에서 큰 땡땡을 세웠기에 이에 훈장을 수여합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한반도 비무장 지대의 남방 한계선으로부터 남쪽으로 5에서 20km의 거리를 동서로 잇는 선을 뜻합니다. 북방에 대한 민간인 출입이 통제됩니다. 보통주에 비하여 이익이나 이자의 배당 또는 남아있는 재산의 분배 따위의 재산적 이익에 관하여 우선적 지위에 있는 주식을 이릅니다. 뇌성과 번개를 동반하는 대기 중에 방전 현상을 뜻합니다. 한 여름밤에 갑자기 땡땡이 몰아쳐서 놀랐어처럼 사용합니다. 주로 동력으로 움직이는 자동차나 열차 따위가 달림을 이릅니다. 길을 건널 때엔 땡땡 중인 자동차를 조심하세요. 처럼 사용합니다.
바다나 강을 경비하는 데 쓰는 작은 함정을 말합니다. 버티어 굽히지 않게 굳센 태도로라는 뜻입니다. 저희 동료들은 당신들의 그런 횡포에 땡땡땡 대응할 것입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방에 두고 오줌을 누는 그릇을 이릅니다. 놋쇠나 양은 사기 따위로 작은 단지처럼 만듭니다. 간결하게 추려낸 주요 내용을 의미합니다. 더할 수 없는 정도로라는 뜻입니다. 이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도 땡땡 소수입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연극을 전문으로 공연하는 단체를 의미합니다. 0보다 작은 수를 의미합니다.
중국의 장편 소설입니다. 송강을 수령으로 한 108명의 호걸이 양산포에 모여 간악한 무리와 탐관오리를 징벌한 후 조정에 귀순하여 반란군을 정벌하며 큰 공을 세우나 호걸들은 점차 흩어지고 송강도 참원에 의하여 비참한 최후를 마친다는 내용입니다. 중국 4대 기서의 하나입니다. 직계, 연공 따위를 기초로 하여 정해진 임금을 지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알맞은 시절을 의미합니다. 먹거리는 다 땡땡이 있는 법이지 처럼 사용합니다. 인터넷 브라우저의 시작 페이지로 설정된 페이지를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웹사이트와 동의어로 씁니다. 국립국어원에서 제시한 순화어는 누리집입니다. 커피나 음료, 술 또는 가벼운 서양 음식을 파는 집을 뜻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